오케이, 유비 동생 나이가 서른 살이에요. 지금 진짜 본인 실력이 궁금해서 피드백 요청을 주셨어요. 제가 진짜 쓴말, 고운말, 더러운 말, 깨끗한 말 뭐 다 싹 다 할 테니까 유튜브에 악플 달려도 견뎌낼 자신 있으십니까? 그러면 제가 봐드리겠습니다. 아, 좋 오케이, 준비된 자세 좋습니다. 제가 객관적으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어, 쓰레기촌 좋지. 버블 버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어는 다이아예요. 다이아인데 겐지를 들면은 팀원들이 자꾸 겐지를 내린다고 한대. 그냥 들 때마다 내린다고 한대. 자기는 잘해주는데 내린다고 한대. 근데 이게 또 제 삼자 입장에서 보면은 자기가 잘하는 것 같아 보여도 못한 거일 수도 있단 말이야. 제가 그걸 한번 보고 겐지를 내려야 되는지 아니면 겐지를 들어도 되는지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은 일단 나쁘지 않아요. 어, 이런 룰 어? 다이아 맞아? 아까 내가 본 브론즈 구간이랑 비슷한 것 같던데. 어, 이런 화면 전환은 브론즈가 아니야. 어, 근데 저 호그는 브론즈 같던데? <laughs> 이 새끼 브론즈 맞아 저거. 이거 브론즈 맞다니까 이거. 야, 공팔 칠십사 퍼야. 오? 그죠? 그죠? 어이, 중간. 일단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겐지 궁 찼어요. 안 나오는 있는 거 시켜놓고, 그렇죠. 튕겨내기. 아, 어두웠어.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오, 내려오겠다. 안 내려오네? 자, 용검. 제일 중요한 용검 보도록 할게요. 자, 용검각을 이제 슬슬 볼 때가 됐는데. 음, 티어 다이아. 지금 상대방이, 지금 상대방이 자리 다 잡을 때까지 겐지가 아무것도 안 했어. 이건 문제야. 상대가 자리를 못 잡게 너가 조금 앞에 가서 좀 이렇게 몰아내주던가, 아니면은 그냥 어차피 나노가 없잖아. 그냥 솔로 용검을 가야 하기 때문에 초월이 차기 전에 먼저 가던가, 아니면 얘가 훅을 빠졌을 때 가던가 그랬어야 됐어. 그러면 상대방은 한 명이 없는 상태로 한타를 일으켜야 되기 때문에 수월하게 밀 수 있는 거지. 어, 이런 부분이 필요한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여기서 설마 지르곤? 오! 야야, 깔끔하다. 아니지. 이거는 본인도 무리했다는 걸 알 거야. 근데 해볼만 했던 것 같아. 어, 아나가 필이었으니까. 상대 봐봐. 결국 우리 아나 궁 모았어. 나노겐지 한 번도 안 나갔어. 이러면은 나노겐지에 초월 막히는데. 어, 아나 잡았고. 이러면 안 써도 되죠? 안 써도 돼요. 어, 유비야 안 써도 돼. 그치 그치? 그쵸? 초월가 얼... 다이아 구간 맞아? 왜 이래? 어? 아니지?
난 아직 몰라.
아니 뮤비야 여기서 그냥 안 쓰고 해도 이겼잖아 이거는. 야, 내가 만약에 여기서 우리 아나였다? 아이 겐지님 뭐하세요? 용검 왜 쓰세요? 겐지 내리세요. 이럴 것 같아. 겐지 내리세요. 이럴 것 같다니까 진짜로. 너 이거 내릴만 했어. 이런 판단 중요해 진짜. 조심하자. 생각하자 우리. 오케이, 표시봐. 자 봐봐, 지금 화물 밀 때가 아니야. 앞에 가서 궁 채울 때야. 맨날 저보고 화물 밀라 해서 아니요, 겐지는 화물 밀어야 할 때가 있긴 있어요. 근데 브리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럼 브리한테 밀으라 해도 되고 아나한테 밀으라 해도 돼요. 지금 이 티어 구간에서는. 지금은 겐지가 궁이 사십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궁을 빨리 채우는 게 중요해요. 이 결과가 못 채우고 그냥 이제 정치만 당해요 이러다가. 뭐야, 주방은 있었네.
일 라운드 종료.
제가 봤는데 지르곤에 놀란 거 빼고는 다 별로였거든요. 공격은 한 개 딱히 없어요. 지금은 아나가 겐지님 겐지 내리죠? 해도 할 말이 없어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우리 버블이가 용검으로 애들 다 썰고 다녔다? 그러면은 이제 겐지 내리세요 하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구독은 눌렀지? 그러면 이제 수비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화물 안 밀어도 되잖아. 그치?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격이 시작.
야, 화, 어, 이런 거 나쁘잖아요. 궁 채워주는 거. 나쁜 거 같은데요? <laughs> 어, 좋아요. 오일 점프 빼고. 자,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있어요. 궁 채워줄 필요도 있고. 어, 뭐야, 우리 팀 다 녹는데? 자, 수비 때 여기 문제, 문제 있어요. 유비님 어떤 게 문제일까요? 상대 딜각? 아니요. 자, 여기서 효튜브였다? 우리 시그마가 먼저 죽었잖아요. 어, 우리 시그마가 먼저 죽었어요. 먼저 죽었죠. 그러면은 한 명을 내가 변수 낼 생각을 해야 돼. 어, 우리 팀 한 명이 죽었네? 어, 그러면은 내가 한 명을 잘라야겠다라는 걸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냥 여기 뒤에 있는 게 아니라, 그러면 이렇게 뒤로 그냥 일로 가가지고 위도우나 이런 거 한 명 잡아줬을 거예요. 얘네들 봐가지고 얘네 하나 잡아주면은 일 대일 교환이 되기 때문에 싸움을 더 길게 끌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유비님은 그냥 계속 여기에 있다가 뒤로 빠지고 우리 팀 죽는 거 보고 빠지고 이래요. 하는 게 너무 없어. 이러니까 본인이 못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본인이 제가 했던 말처럼 행동을 한다? 그러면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일단 계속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거 도는 거 좋아요. 이런, 이런 플레이 좋아. 우리 팀 죽었을 때. 어, 이런 플레이 좋아. 그쵸? 그치, 그치, 그치. 위도우 잡아주면 이거 이득. 어? 어, 이거 안 되는데? 본업이 따로 있어요. 야타! 어! 야타 혼자 있고. 너무, 너무 소심하다, 플레이가. 너무 소심해. 지금 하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지금 그냥 이거, 이거, 이거 때리던가, 궁게이지 때리던가, 아니면은 뭐 뒤에 암살을 하던가 해야 돼. 하는 게 하나도, 하나도, 하나도. 이거 겐지 내려야 돼, 이거 진짜 하는 게 없다니까, 이거? 이거 그냥, 이거 그냥 톤업이야, 그냥 이거, 어? 내 새끼 던져놓고 하는 것보다 더 하는 게 없다니까? 이거 겐지 내려야 돼, 이거.
오! 어이, 피지컬 좋다니까. 이거 좆됐다 지금. <laughs> 아니지 이거. 자, 여기서 여기서 저는 shift 안 그었어요. 안 긋고 그냥 위로 올라가서 얘네 그냥 때리다가 킬 캐치 했을 것 같아. 자, 유비님도 이거 용검 한 번만 볼게요. 용검 이것만 보고 정리해드릴게요. 어, 더 안 받아줄 것 같아. 지금 문제점 다 나왔어. 자, 훅 빠진 거 봤죠?
이쪽으로 오세요.
야, 근데 지룩은 잘한다. 어, 지룩은 잘해. 자, 이제 용검 나노 겐지죠. 상대 초월 있어요. 태클 써야죠 이거. 이거 초월이 있는 거 알고 있었네. 초월 있는 거 알고 있었는데 근데 왜 나노 겐지 갔어? 상대 초월 있는 거 알면은 그냥 나노만 가든지 아니면 용검만 가서 빼고 초월 빠지고 그 다음에 나노 겐지로 그냥 가도 이거 무조건 잡거든? 어, 에임이 좋으면 잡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렇게 하는 게 좋아. 지금 궁 하나로 지금 궁 두 개가 빠졌잖아. 이거는 진짜 손해보는 거야. 이러면은 아나 입장에서는 아니 나노랑 겐지 갔는데 초월 하나에 막혔다? 겐지 빼! 겐지 빼! 이게 이런다니까? 이럴 수밖에 없어. 알겠지? 이거는 상대에 뭐가 있고 뭐가 있다, 상대가 죽었다, 그럼 내가 변수 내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플레이에 대입했으면 좋겠어. 오늘 더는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더도 안 보고 지금 문제점 많이 나왔으니까 지금 판만 보자면은 겐지 내려라. 저 유튜브도 동감합니다 이거는.
구독을 했다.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